저 이중훈입니다. 제 오늘 해드릴 강의는요, 아세로라C 강의고요. 이제 아세로라C는 이제 비타민 C 활성산소가 세포를 손상을 막고요. 그 다음에 항산화 영양소로 건강 유지에 필수인 제품이에요. 그리고 섭취 후 8시간 이내에 배설되어 없어지고요. 이를 이제 수용성 비타민이랑 칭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한국인 44.6%가 비타민 부족 현상을 느끼고 있죠. 그리고 아세로라C는 아세로라 체리 농축물, 그 다음에 시트러스 추출물, 귤껍질 분말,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 이제 아세로라 비타민이라는 거고요. 그러면 이제 그 비타민 C가 이제 저희 뉴트리에서 어떻게 철학을 냈는지, 첫 번째로 비타민 C의 풍부한 품종만 선별하는 브리딩 프로그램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넓은 농장에서 오랜 기간 견뎌야 하는 2년 육성 원칙, 이런 식으로 지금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. 세 번째로는 최적의 수확을 결정하는 비타민 C 함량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영양소 손실 최소화, 그래서 역삼 투합, 저온살균, 스프레이, 드라이 용법으로 저희가 지금 뉴트리라이트에서 이제 비타민 C를 그렇게 철학을 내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효능으로는 첫 번째로 이제 피부 미용이 있어요. 오렌지에 비해서 무려 20배에서 30배가 돼서 비타민의 제왕이라고 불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콜라겐, 이런 이제 피부에 가장 좋은 게 생성을 촉진을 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멜라닌 색소의 피부 침착을 억제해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시력 보호, 베타 카로틴 성분이 풍부해서 눈의 피로랑 시력의 보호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좀 눈에 뭐 어둡거나 그럴 때 이거 먹으면 좀 좋아요. 그리고 노화 방지로 인해서 항산화 성분이 노화 촉진의 원인이 되고요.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면역력이 강화되고 체내 면역 대사 증진을 시켜주고 바이러스 감염 예방했어요. 저희가 지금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예방을 하셔야 되잖아요. 지금 가장 좋은 게 이 아세로라 C랑 같이 해서 마스크랑 아세로라 C 같이 잘 먹어가지고 코로나 예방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